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전까지도 우려되는 작금의 혼란스러운 정치 상황에 대한 서울의소리 긴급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긴급 성명서, 윤석열과 국민의힘의 내전 선동 차단하고 정국 혼란을 조속히 수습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매국노 윤석열의 천인공노할 친위 쿠데타가 국회와 민주시민들에 의해 진압된 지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내란 잔당들이 내란 수괴 윤석열을 옹호하며 폭력 사태까지 선동하고 있어 여전히 정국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을 정도로 혼란스럽습니다. 더욱이 국가 컨트롤타워의 장기적인 부재로 말미암아 안보와 외교는 물론 국가 경제마저 무너지면서 민생 경제는 그야말로 초토화되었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정국을 안정시키고 민생을 돌봐야 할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민의힘은 오히려 내란수괴 윤석열을 옹호하는 반역적인 행태도 모자라 패륜적인 극우 폭도들을 선동해 윤석열을 구속시킨 서울 서부지방법원을 침탈케 하는 등 더욱더 정국을 혼란시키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제일 야당인 민주당이 쿠데타로 봉기된 국가 경제와 민생경제를 복구하기 위해 당리당략을 뒤로 양보하고 민생경제 회복에 주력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당인 국힘당이 내란수괴 윤석열 옹호를 위해 여야 협의를 거부하며 정국을 더욱 혼란케 하고 있다 보니 민주당이 민생을 살피는 여당이고 무조건 목리만 부리는 국힘당이 야당 아니냐는 국민들의 질타가 쏟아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처럼 정국 혼란이 장기화되자 급기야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계엄사태 초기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력을 높게 평가하여 국가 신용등급을 유지하겠다던 세계 삼 대 신용평가사들마저도 한국의 금융공기를 우려하며 국가 신용등급이 강등될 수 있음을 경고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른바 국가 신용등급은 단 한 번 강등되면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기에 국채 발행의 금리 상승으로 해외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할 뿐 아니라 외국 자본의 지속적인 이탈로 환율까지 급등하는 등 국가 경제 전반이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더욱이 계엄 사태도 모자라 극우 폭도들의 법원 침탈로 말미암아 국가 이미지마저 크게 실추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한창이던 K문화 열풍마저 급격히 꺾이고 있어 지속적인 한국 문화 수출이라는 우리 후손들의 미래 먹거리마저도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윤석열이 내란수기 반역자라는 것은 이미 명확히 밝혀진 사실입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계엄 전에 대통령은 처음부터 국무회의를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다고 진술했음은 물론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한덕수 전 국무총리의 권유로 급조된 국무회의조차 격식을 갖춘 국무회의로 생각지 않는다며 계엄이 합법적이라는 윤석열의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더욱이 윤석열의 핵심 충복으로 알려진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마저도 윤석열은 국무위원들의 전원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시 케이비에스 생방송을 이유로 회장을 빠져나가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진술해 내란수괴 윤석열의 십이 삼 계엄 선포는 위헌이고 불법이었다는 것을 명명백백히 확인해 주었습니다.
다시 말해 윤석열의 십이 삼 친위 쿠데타는 오로지 불법적으로 사병화된 윤석열의 친위 군부에 의한 불법적인 쿠데타였음은 물론 윤석열이 쿠데타 명분으로 주장했던 부정선거조차도 선거관리연수원에서 중국인 간첩을 체포한 사실이 없다는 주한미군 사령부의 기자회견 브리핑으로 완전히 가짜뉴스임이 이미 밝혀졌습니다. 이렇듯 윤석열의 십이 삼 쿠데타는 합당한 명분도 정당성도 없는 명백한 불법이었습니다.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킨 진짜 목적은 명태균 게이트로 드러난 대선 여론조작과 총선 개입, 그리고 경찰과 공수처에서도 적시했듯이 수단 범죄를 자행했던 김건희 특검을 막기 위한 지극히 개인적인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윤석열 부부의 사적인 범죄를 덮기 위해 우리 국민들을 농락하고 대한민국을 절체절명의 위기로 내몰았던 것입니다. 이제 국민들의 구국을 위한 역사적 사명은 명확해졌습니다. 십이 삼 쿠데타의 진짜 목적은 윤석열 부부의 사악한 범죄를 은닉하기 위한 내란이었음을 전 국민에게 바로 알려 윤석열과 국힘당의 내전 선동을 사전 차단해 정국 혼란을 조속히 수습하는 것입니다. 특히 대한민국 검찰은 그동안의 수사로 드러난 윤석열 명태균 게이트의 대선 여론조작과 총선 개입은 물론 김건희 관련 범죄들을 전 국민 앞에 공표해 십이 삼 쿠데타의 진짜 목적이 윤석열 부부의 사악한 범죄를 덮기 위한 내란이었음을 국민들에게 확인시켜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속되는 전쟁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등극으로 전 세계는 바야흐로 한치 앞도 내다보기 힘든 약육강식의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자칫 한 발만 잘못 디뎌도 나라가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 난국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국민들의 상식적인 옳고 그름의 판단과 양심에 따른 행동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직접 행동으로 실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서울의소리 감사합니다.